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나이키가 버린 아이들, 예, 컨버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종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발매된 녀석이고, 하나는 발매가 됐지만 국내에 발매가 안 된 줄 알고 있었는데 발매가 된 녀석이고, 그래서 컨버스 농구화 궁금하셨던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녀석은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 하나는 줌에어 비비 쉬프트라는 녀석이고요. 하나는 올스타 비비, 어디서 프로토타입 CX라는 모델을 쓰는 이 녀석이에요. 그래서 이 두 녀석이 지금 풋락커에 발매가 됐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잘 몰랐어. 풋락커 온라인에 들어갔더니 이 녀석은 온라인에 잘 나와 있는데 이 녀석은 온라인에도 없습니다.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 비비쉬프트 같은 경우 지금 보시는 쉐입이 정말 이쁘게 잘 나오지 않았습니까? 로우 컷 형태, 바닥에 코트 필을 느낄 수 있고 뭔가 피팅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분들은 좀 직구를 통해서 얻으셨던 분들이 좋은 평가를 내렸기 때문에 신어보고 싶었던 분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국내에 있는 걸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풋락커 매장에서 팔고 있다. 혹시 온라인에서 아직 찾아보는데 없으면 전화를 한번 하셔가지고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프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 녀석부터 스타트를 해보시죠. 비비 시프트입니다. 근데 저는 이 녀석을 처음 봤을 때 느낌이 뭐였냐면, 아시는 것처럼 나이키가 컨버스를 인수한 이후에 줌에어도 넣고 뭔가 나이키와 애매모호한 라인업을 비슷하게 가져가는데 뭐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옛날에 슈퍼플라이 로우 같은 느낌이 물씬 풍겨요. 이 곡선들, 이 안쪽에 어떤 이런 곡선, 이 컨버스 마크를 딱 지우면 그 어떤 슈퍼플라이가 떠오릅니다. 여기가 레이스 루프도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예. 일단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신었습니다. 크기는 뭐 나쁘지 않고 정 사이즈 괜찮아 보이고요. 약간의 길이감이 좀 있어요. 컨버스도 약간 크게 나오니까 옛날에 반다운을 그렇게 외쳤던 컨버스였는데 어쨌든 지금은 정 사이즈로 나쁘지 않습니다. 피팅감이 굉장히 좋고 굉장히 로우 컷이에요. C컵의 안정감도 굉장히 뛰어나고 신었을 때 딱 느낌은 제대로인데? 야, 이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비비 시프트가 뭐 약간 뭐 우리 코비형 느낌도 나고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피팅감이 굉장히 우수하고 코트 필이 느껴지는 그런 녀석이에요. 하지만 아쉬운 점이 여기 또 있습니다. 맨 마지막 위에 끈이 잘 잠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로우 컷 형태의 가장 중요한 점 맨날 뭐라고, 여기만 잘 잠기면 돼. 여기만 잘 잠기면 락다운이 잘 되는데 여기 부분이 다 좋은데 약간 아쉽다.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약간 아쉬워. 하지만 어쨌든 좋은 피팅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접지가 오져요. 접지 오집니다. 접지가 굉장히 좋은 녀석이고 이 바깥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줌에어, 나 줌에어 넣었어. 나이키가 버린 자식은 아니야. 줌에어 넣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이드의 지지력을 강화시켰어요. 정말로 신었을 때 사이드를 밀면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쪽으로 좀 많이 미는 가드들, 진짜 빠른 가드들, 그런 친구들 신으면 진짜 날아다닐 것 같아요. 코트 필 느낌에서 그냥 피팅 팍 이렇게 날아다닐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아쉬운 점이 뭐냐면 쿠션감이 굉장히 없습니다.
Strawberry 타입이 요즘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줌에어를 바로 느끼게 하는 녀석들도 있고, 그리고 얇은 천을 대가지고 좀 부드럽게 하는 녀석도 있고 한데, 이 녀석은 약간 옛날 방식 굉장히 단단한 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딱합니다. 그 딱딱한 느낌 때문에 밑쪽에 쿠션이 느껴지지 않고, 요즘의 폼 쿠션과는 나이키와 어떤 이런 쿠션과는 다른 굉장히 눌러도 좀 탄탄한 느낌의, 아 옛날에 슈퍼플라이 거 재고 쓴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느낌의 탄탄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쿠션감이 좀 없기 때문에 아 나 쿠션 없어도 돼, 난 그냥 낮고 그냥 코트 필만 느껴지면 돼. 그러면 최고의 신발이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무거워. 왜 무겁지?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녀석이니까 비비쉬프트를 개인적인 느낌, 이 착화 리뷰를 따로 하겠지만 지금의 느낌은 뭐냐면 그렇게 뭔가 감흥이 많이 오지 않아요. 기대보다는 생각보다 별론데? 약간 이런 느낌을 갖고 있고, 대신에 가격이 엄청 착하죠. 컨버스의 장점이 뭡니까? 나이키의 어떤 그런 테크들을 갖고 오면서 약간의 컨버스의 디자인을 녹이면서 가격이 저렴해. 12만 9천 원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또 깔 마음이 좀 별로 없어. 어쨌든 그런 포지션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개인적인 생각은 기대만큼은 아니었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 착화 리뷰 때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제품 바로 이 녀석입니다. 생긴 건 좀 뭐야 형, 이거 뭐 탱크같이 이게 뭐 농구화야? 형 이거 농구화야? 이렇게 생긴 게 농구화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신으면 쉐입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어퍼가 약간 그 컨버스의 어떤 재질 있잖아요. 약간 천 느낌, 그런 것들을 좀 담아낸 녀석이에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지금 컨버스 모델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소속이면서 약간 간지나는 친구야. 멋있어. 그래서 이 친구가 컨버스 모델로 활용하면서 요즘에 이걸 많이 신고 나왔는데, 이 친구는 이제 올스타비비 프로토타입 CX라는, 여기 보면 밑에 CX라고 써있어요. CX 쿠션을 썼다는 얘기인데 굉장히 말랑말랑하는, 느꼈을 때 뭐 굉장히 말랑말랑한 이런 느낌의 쿠션을 사용을 했던 녀석이라서 요즘에 신고 나왔는 저는 발매한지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컨버스에도 없고 미국 컨버스 찾아보기 되게 어려운데 풋락커 내가 친하게 지내지만 간간히 들어가거든요. 들어갔더니 있는 거야. 최근에 매장에 다른 일이 있어서 갔더니 뭐야, 매장에 전시가 돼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갖고 온 녀석인데 정 사이즈 신었더니 약간 큽니다. 생긴 것도 굉장히 탱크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저는 정 사이즈가 약간 큰데도 뭔가 큰 이질감이 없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뭐 바탁에 신으신 분들은 반다운은 가능하겠지만 정 사이즈 신으시면 좋은 피팅으로 신을 수 있고, shoe rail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가운데 라인으로 돌아있는 녀석들은 신발끈을 당기면 우르르 잘 잠겨요. 힐 컵의 안정감 나쁘지 않고, 대신에 여기 쿠션이 좀 들어있어서 신발을 딱 신으면 약간 앞으로 약간 쏠리면서 뒤꿈치를 약간 미는 느낌이 약간 이질감이 좀 있어요. 처음에 이질감이 좀 있었는데 좀 신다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플레이하는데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접지도 이 녀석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좋은 녀석이에요. 그래서 가격은 12만 5천 원으로 아까 그 녀석보다 더 저렴해.
색깔도 길디아스가 보여준 건 약간 베이지 컬러였는데 그런 컬러들로 컨버스 느낌으로 물씬 풍긴다 그러면 나는 컨버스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신발은 이 녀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로고도 훨씬 더 이쁘게 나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도 착화 리뷰 따로 준비를 하겠지만 어쨌든 줌 비비쉬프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좋은 농구하고 괜찮은 농구화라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져 있었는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그 녀석은 생각보단 별로였고요. 이 CX 모델이 저에게는 훨씬 더 감명 깊게 다가왔습니다. 신는 게 약간 촌스러운데 약간 좀 뭔가 좀 느낌이 있어. 제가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이런 시점에서 이 곱창 바지와 함께 스트리트로 딱 신으면 뭔가 좀 옛날 향수를 느낄 수 있으면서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니까 여러분들 풋락커에 가셔가지고 이런 거 한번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풋락커에도 농구화들이 조금씩 꽤나 쓸만한 녀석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곧 착화 리뷰로 다음 주는 빠르게 컨버스로 돌아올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인스타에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형 어때? 괜찮아? 앞에 줌에어가 들어갔는데 줌에어는 느낄 수가 있어? 줌에어 요만큼 느낄 수가 있긴 하죠. 하지만 큰 의미는 없다. 전반적으로 괜찮아? 그래도 접지와 쿠션감이나 이런 것들이 신선해. 뭔가 신선해. 이렇게 브랜드들은 자기만의 뭔가 느낌이 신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나왔다고 여러분들 영상 준비했으니까 보시고 확인하시고 신어보시고 같이 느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다른 농구화 리뷰로 착화 리뷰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맞다. 아시죠? 우리 얼리버드 농구하고 있는 거. 농구하러 나오세요.